자, 여러분 그래도 시세표를 보는 마음이 그렇게까지 무겁지만은 않죠. 이 가격이 좀 올라갔어요. 비트코인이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엑스알피가 상승하려고 하자 비트코인은 떨어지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군분투를 해주고 있는 엑스알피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소식 같은 면에서 봤을 때는 별게 없습니다. 새롭게 나온 정보들은 없었고요. 어제 제가 잠깐 공유를 해드렸다시피 이러한 기사가 나왔었죠. 리플사가 엑스알피에 관련된 새로운 백서를 출시를 했는데, 여기에서 봤을 때 엑스알피는 서로 다른 씨비디씨 국가 발행 디지털 화폐들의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다. 예, 마찬가지로 전혀 새로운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엑스알피 투자를 어느 정도 진행하신 분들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내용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 외에 에스이씨 변호사의 발언을 바탕으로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엑스알피를 상장하는 것은 증권법 위반이 아닐 수 있다라는 기사와 그것에 관련된 소식들이 일파만파로 퍼지게 되면서 미국 내에서 많은 엑스알피 커뮤니티 멤버들이 엑스알피를 재상장하라며 해시태그 relist 엑스알피를 게시를 하면서 한때 트위터상에서 트렌딩 목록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었었는데요. 뭐 일종의 인기 검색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과연 엑스알피를 재상장하는 곳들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방금 전에 이 새롭게 나온 기사를 봤더니 이 엑스알피 재상장 해시태그 운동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덜란드에서 시작돼서 이제는 호주, 미국, 영국 등으로 확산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삼만 오천 개, 미국 및 호주는 각각 삼만 개, 그리고 이만 사천 개 정도가 트윗으로 이제 공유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엑스알피 투자자들을 대표해서 힘을 내고 있는 존 이 디튼 변호사는 최근에 이런 트윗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전 에스이씨 리더십 멤버 중에 한 명이었었던, 그리고 지금은 에스이씨를 떠난 빌 힌맨 같은 경우는, 자, 여기는 이 사람이 빌 힌맨인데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제이 클레이튼과 더불어 가지고 그들이 에스이씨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 등을 했었고, 그와 동시에 그, 그의 로펌이 담당하고 있었던 중국의 채굴기 회사인 카난 같은 경우는 기업 공개를 진행을 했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익 관계가 얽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엑스알피 투자자들은 어째서 이런 힌맨과 제이 클레이튼 같은 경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해서는 확신을 가지고 긍정적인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이 답을 하기를 거부했었는지 그 이유와 배경에 대해서 알아야 될 자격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바로 에스이씨 내부에서 검토가 되었었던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에 관련된 사항을 다른 사람들도 알아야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과연 에스이씨 내부 문서는 공개될 수 있을 것인가? 제이 클레이튼 같은 경우는 아주 그냥 소위 말해서 똥을 거하게 퍼질러 놓고 에스이씨를 떠나버렸죠. 그리고 나서 그 같은 경우는 이번에 미국 대표 자산운용사인 아폴로의 회장으로서 또 취임을 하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 가지로 얽히고 설킨 내부 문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과정 속에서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역시 엑스알피 홀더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언젠가는 이 만약에 정말 에스이씨가 부정적인 일들을 했었다라면은 그것에 대한 치부가 드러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제드 맥켈럽 여전히 엑스알피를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에 이억 이천이백만 개가량의 엑스알피를 추가적으로 판매를 했다라고 하네요. 최근에 에스이씨 변호사가 리플사의 관계자가 엑스알피를 팔게 되면은 이것이 증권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리고 또한 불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리플사의 공동 창업자 중에 한 명인 제드 맥켈럽은 열심히 팔고 있네요. 자, 법적으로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리플사의 공동 창업자이자 엑스알피의 공동 개발자인데 이 사람도 이제 리플사의 관계자로 들어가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면은 에스이씨 측에서도 뭔가 제재를 가할 법도 한데 그냥 무관심하게 보고 있죠. 이래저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많고 석연치 않은 부분도 굉장히 많은 이번 소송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현재 제드 맥켈럽의 엑스알피 판매 지갑이라고 볼 수가 있는 타코 스탠드에는 아직도 삼억 팔천만 개 이상의 엑스알피가 들어있는 상황이고요. 이 기사에서는 이야기하기를 많은 엑스알피 커뮤니티 멤버들은 올해 안에 제드 맥켈럽이 들고 있는 모든 엑스알피를 팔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확신은 못하겠습니다. 확신은 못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보는 수밖에 없지 않나. 만약에 제드 맥켈럽이 올해도 이십억 개까지만 엑스알피를 팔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정도까지 팔고는 나머지는 내년으로 넘어가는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히 정보가 없으므로 일단 상황이 이렇다라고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피터 브렌트, 엑스알피를 계속해서 조롱을 하는 그런 유명 분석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여전히 엑스알피의 역 헤드앤숄더를 보고 있으면서 조만간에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측하는 그런 트윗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엑스알피를 동양의 소똥이라고 써놨네요. 엑스알피 투자자들한테 공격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한이 맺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그가 이런 식으로 역 헤드앤숄더 차트를 만들었는데요. 기술적인 면에서 봤을 때 이론적으로는 일 달러 오 센트까지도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건 모르죠. 또 리또속 빔이 나올 수도 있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언제나 그렇듯이 이 차트 분석 같은 경우는 참고적으로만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칼리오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도 사토시 차트인데 그동안에 쭉 하락을 하고 있었던 사토시 차트의 하락 추세를 이번에 엑스알피가 뚫고 올라왔다. 그와 동시에 미국 달러 차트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분위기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이 사람은 참고로 어제부터 롱을 치기 시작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이 불안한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알트코인 및 엑스알피는 과연 상승을 지속할 수 있을 것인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오늘도 토마토바츠의 물주기 광고 시청 통해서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